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화면이 이제 유튜버들이 많이 쓰는 앱이에요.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앱인데, 그 유튜브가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이 보여주는 분석한 통계들을 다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 지금 여러 가지 통계 중에 지금 나이와 성별에 대해서 버튼만 누르면 유튜브가 제 채널에 있는 분들, 여러분들의 성향과 이런 걸 다 알려줍니다. 그래서 국뽕 유튜버가 나타날 수 있는 이유가 이런 분석으로 철저하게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한다면 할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. 근데 일단 여러분들한테 왜 이걸 보여주냐면, 미디어라는 존재가 의도적으로 요즘은 갈등을 조장하고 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 통계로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. 밑에 젠더를 먼저 봐보죠. 지금 제 채널 구독자가 2,000명 중에 78.2%가 남성분이시에요. 그리고 여성분들이 21.6%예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가 남성이라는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성의 심리를 그렇게 막 알 수는 없겠죠. 그래서 남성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아무래도 남자의 몸을 가지고 남성의 몸으로 얘기하기 때문에 남성 중심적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남성분들이 좀 많은 것 같고, 근데 제가 이 통계를 보면은 남성 대 여성의 비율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비율을 알면은 사실 요즘 미디어의 트렌드가 의도적으로 성차별을 일으키는 게 많아요. 그러니까 남성분들이 많은 채널에는 막 굉장히 남성 우월적인 그런 얘기를 막 하고, 그리고 여성분들을 막 비난하는 얘기를 하면은 지금 이런 입장에서 그 남성 구독자분의 그런 조회수가 막 쭉쭉쭉 올라가는 거죠. 거꾸로 제가 만약에 이제 이 채널이 여성이 많은 채널이라면 막 여성 중심적으로 막 이렇게 그런 얘기들 막 하게 되면은 이제 여성분들의 이제 구독률이 막 올라가는 거죠. 그 조회수가. 그러니까 요즘에 그런 미디어들이 이런 성향을 알기 때문에 이제 미디어를 방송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이제 정직한 사람인가, 얼마나 좀 진심으로 이 세상이 잘 되기를 바라는가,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성차별을 의도적으로 일으키는 그런 세력들이 요즘 있어요. 이렇게 누구나 자신의 방송에서 성의 비율을 알 수 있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책 한 권 추천해 드리자면 Hate INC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. 영어로 된 책인데 Hate 뭔지 알죠? 싫어한다, 싫어하다. H-A-T-E 한 칸 띄고 INC. 그러니까 한국말로 굳이 하자면 증오 주식회사라는 책인데 이 책 내용이 그런 내용이에요. 이 시대에 그런 미디어를 하는 사람들이 의도적인 갈등을 일으킨다. 그래서 이 갈등을 일으킴으로써 오히려 그게 돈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꾸 사회를 파괴하고 사회의 단합을 이렇게 역행하는 그런 컨텐츠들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. 왜냐면 그렇게 할 때 돈이 됩니다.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 제 젠더 분포를 봤을 때 남성이 78%고 여성이 21%면 남성 중심적으로 막 이렇게 하면서 여성분들이 듣기 거북한 얘기를 막 하면은 이 채널이 돈을 더 벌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제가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저는 하고, 혹시라도 여성분들 중에서 저 사람 너무 남성 중심적인 거 아니야? 느꼈다면 죄송합니다. 근데 저는 그럴 의도가 없어요. 항상 그런 악한 의도로 방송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에 나이에 대해서도 얘기해보죠. 나이도 보면은 13세에서 17세가 그래 통계에 잡히는 거 보면 지금 0.0%라고 해도 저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저기 일단 통계에 잡히는 거 보면 한 명이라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명을 2,000명으로 나누면 거의 0.0%잖아요. 그러니까 뭐 한 명 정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채널에 13에서 17세 분이 계시는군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 <laughs> 그동안 사실 제가 사회 비판적인 얘기도 많이 했는데 이 어린 분이 보실 때 너무 저 나이에 <laughs> 알면 안 되는 너무 세상의 진실을 너무 가혹하게 제가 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좀 죄송하네요. 죄송하긴 한데 뭐 그래도 세상이 그런 진실을 알면 뭐 저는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. 자, 그 다음에 18세에서 24세, 20대 분이시군요. 정말 20대. 그리고 고3에서 대학교 졸업하기 전 학부분들, 군대 가기 전에 분들 22.9%나 됩니다. 자, 저 나이 때에 벌써 유학 갈 생각하는 거는 대단한 거예요. 되게 미래가 밝습니다. 그리고 25에서 34세도 많죠. 무려 39%나 되죠. 그러니까 제 채널 구독자분이 대부분 분들이 2030 세대인 거예요. 즉 MZ세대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예전에 MZ세대에 대해서 좀 비판했던 얘기를 했다가 엄청 안 좋은 댓글이 달렸던 게 <laughs> 이제 이해가 갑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저도 이런 통계를 보고, 아, 그러면 MZ세대가 좋아하는 말을 해야겠는데, 그게 국뽕이에요. 제가 그런 사람 아닌 거 알잖아요. 그냥 있는 그대로 본 그대로 얘기했기 때문에 MZ세대들이 싫어하는 얘기를 할 때도 있어요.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국뽕 유튜버가 아니에요. 근데 거꾸로 국뽕 유튜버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런 걸 보고, 어? 25에서 34세가 많은데? 쟤네들이 듣기 좋은 말만 골라서 하자. 그게 돈 되겠다. 이게 국뽕 유튜버의 탄생이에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되기가 되게 쉬운 환경이에요. 요즘 그 인공지능이 주는 이 분석 툴들이 인간을 좀 유혹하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자꾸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 요즘 같은 이런 분석 툴이 발달한 컴퓨터와 네트워크가 발달된 시대에는 돈을 벌기 위해 의도적으로 갈등을 조장하는 사람이 생겨나는 시대에 여러분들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Hate INC라는 책, 증오 주식회사라는 책에 대해서 얘기한 거고. 그러니까 요즘 같은 미디어 시대에, 개인 미디어가 발달한 시대에는 이런 유혹이 굉장히 쉬워요. 이런 유혹이. 그래서 개인들이 개개인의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소위 말하는 특정 사람들만 듣기 좋아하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탄생하는 건데, 자꾸 사회가 그렇게 가고 있어요. 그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즘 여러분들이 유튜브 시대고 개인 미디어 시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양한 채널을 구독해 보실 거 아니에요. 근데 기본적으로 요즘은 이런 시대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그냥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오는 방송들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보게 되면은 굉장히 편향될 수가 있어요. 요즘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마음의 중심을 잡고 이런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걸 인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여러분들을 편향시킬 수 있는 이런 권력을 가진, 이런 데이터를 가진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편향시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저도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굉장히 악한 유튜버들을 많이 만나요. 무슨 말이냐면 20대가 많이 보는 채널이라는 걸 알고 있는 유튜버가 20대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만 막 하고 기성세대 20대들이 싫어하는 소위 말하는 꼰대들 막 까대면은 20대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유튜버가 될 수 있지만 결국 그걸로 인해서 20대들과 기성세대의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이 되고 20대가 세상을 올바르게 보지 못하는 눈을 키워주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. 거꾸로 뭐 60대가 많은 채널도 분명히 있거든요. 그럼 그 사람들이 정말 돈을 벌기 위해서 60대 중심적인 말만 계속 하다 보면은 결국 60대 분들이 다른 세대에 대한 이해를 하지 못하게 되고 서로 갈등을 일으키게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즘 또 남초 채널, 여초 채널이 막 등장하죠. 그래서 저는 예전에 이런 채널도 본 적이 있어요. 우연히 뭐 아는 사람이 이런 게 있어 하고 알려줬는데 남자분이 하는 채널인데 컨텐츠에서 계속 남자들을 막 까. 남자들 막 까면서 아 그래서 무조건 여자 편을 들어주면서 아 그러니까 남자들이 잘못하는 거예요 하면서 여자 편을 들어줘야죠 막 하는데 조회수 엄청 빨아먹죠. 그런 게 이제 여성 버전의 그런 국뽕 채널인 거고, 거꾸로 여성분이 운영하는 채널인데 막 뭐 부부관계나 연인관계에서 남자 편을 무조건 들어주는 거야. 그러면서 아 여성분들 그러면 안 되죠 막 하는데 엄청나게 조회수를 빨아먹고 있어요. 근데 사실 건강하게 이런 생각 안 하고 자신이 알고 있는 진실을 그냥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해요. 근데 안타깝게도 일단 인간은 이런 정보를 보게 되면은 나쁜 마음을 먹게 된다는 거죠. 나쁜 마음, 아시겠죠? 봐봐요. 제가 진짜 나쁜 사람이면 지금 그냥 돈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나머지 아웃라이어들을 버리면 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나이는 25세에서 34세가 제일 많네. 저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만 하자. 어? 우리 채널에는 남자가 여자보다 많네? 남성 중심적인 토픽만 골라서 말하자. 하면은 이게 건강하지 못한 채널이 되는 거고, 이게 국뽕 채널이랑 다를 게 없어지는 채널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어떤 특정한 타겟으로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것보다 그들에게 유학이라는 그 인생의 어떤 큰 관문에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를 제가 골고루 얘기해 주는 사람이 좀 되고 싶네요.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에게 오늘 사실 이 영상 만든 이유는 시대가 그렇다는 거, 인공지능과 분석 툴이라는 이 강력한 파워풀한 툴로 인해서 미디어는 굉장히 갈등을 조장하는 시대에 여러분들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깨어있고 세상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